장영실의 공식 기록은 그를 노비 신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417년 작성된 천역 문서에는 장영실이라는 이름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죠. 하지만 흥미롭게도 동시대 다른 노비 문서와 비교할 때 그의 기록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노비는 가족 단위로 기록되지만 장영실은 단독으로 기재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재능을 눈여겨본 세종대왕이 직접 특별히 등용한다는 내용이 실록에 남아있어 단순한 노비 출신이 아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1423년 세종실록에는 흥미로운 기록이 있습니다. 장영실이 궁중에서 특별 대우를 받으며 왕실의 비밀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내용이죠. 당시 일반 노비가 궁중에 출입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더욱이 태종실록에는 특별 혈통의 인물을 등용한다는 애매모호한 구절이 있는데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것이 장영실을 가리킨다고 해석합니다. 15세기 궁중 기록을 분석한 결과 그는 일반 노비보다 3배 많은 급료를 받았으며 양반들과 동등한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장영실의 놀라운 과학적 업적 뒤에는 세종대왕과 당대 최고의 과학자들이 있었습니다. 1428년 기록에 따르면 그는 이순지, 이천 등과 함께 창덕궁 별감실에서 매일 천문 관측을 진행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20대 초반부터 이미 복잡한 과학 이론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로서는 이례적으로 세종은 그에게 개인 교사까지 배정했는데 이는 노비 출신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특혜였죠. 일부 사료에는 어린 시절부터 특별한 교육을 받았다는 기록이 있어 그의 초기 교육 배경에 대한 의문을 더욱 키웁니다. 장영실의 신분 논란은 결국 조선의 계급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1434년 제작된 휴대용 측우기는 그의 천재성을 입증하죠. 그러나 흥미롭게도 15세기 사대부들의 기록을 보면 그를 신분을 초월한 인물로 칭하기도 하지만 일부는 본래 품계가 다른 자라는 애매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현대 DNA 연구에 따르면 그의 후손에서 왕족 특유의 유전자 표지가 발견되었다는 주장도 있지만 학계에서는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노비 출생설과 왕실 혈통설 사이에서 진정한 장영실의 위대함은 그의 혁신적인 과학적 업적에 있다는 점입니다.